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하나네 하루 어, 택배 unboxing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할 거야?
일본에서 택배가 왔는데 그 택배 열어볼 거야, 하나야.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택배 열어볼까요?
땡겨!
땡겼어.
땡겨! 땡겨!
따라다란따. 오! 따라다라다.
すごいよ、き、パクチー。내가 되게 좋아하는 파크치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봐봐,
치?
칼국수나 아니면
어, 이거 봐봐.
아,
음식이 많이
어, 이거
아,
섞여 있는 거 있잖아.
봐봐.
우와, 이거 뭐야?
어, 이런
이거는 누구 거야?
이거 하나 거.
이런 거 있더라.
하루, 이거는 하루 거 같아. 이거 하루.
와, 아, ちょっと待って、すごいよ。わ、もみじおろし。あ、お鍋。
야, 와, 이거는 하나, 하나.
와, 하나다. 하나다. 하나다야.
이거 하나 짠. 이것도 전부 다 하나 거네.
鏡がついたね、はるちゃん。
오, 지네.
お、なにこれ。
지네.
응.
これあれじゃない。
지네.
こうやってこう하면 소리가 나는.
아, 그렇구나. 이거 입에서 소리 나는 거구나.
이거, 이거.
うわー、はなちゃんすごいな、はなちゃん、はなちゃん。
가방, 하나가 좋아하는 가방도 있고 안에다가 과자도 많이 넣어주셨습니다.
わー、すごいな。
감사해요.
わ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귀한 거야, 기다.
あ、懐かしい、これ、ごえんのこれ。
어? 빼꼬짱이네. 빼꼬짱.
아, 이거 옛날에 어렸을 때, 이거
어, 고엔.
예.
<laughs>
이거
역시 그
ごえんです、ごえん。 돈이 없을 때, 돈이 없을 때 이거 오엔 초코 한 개 먹고 친구랑 이렇게 나눠서 먹었어요.
엄마 나눠 먹었어?
오엔 오십 원?
야,
오십 원.
오십 원.
오빠사였네.
여기 과자가 진짜 많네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미래?
어, 미래 이거 되게 유명하다.
왜 이거 다
이거 진짜
미래.
왜 이거 다 뱉다, 그래.
맛있어. 어, 이거 진짜.
어, 아이들 위주의 그 뭔가 타마고보르 스타일의 오카시가 탁상 아리마스.
와. 뭐로. 와.
응. 어, 근데 뭔가 팩이 좀 많은데요?
어.
어, 여러 가지 가방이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좀, 어, 산타클로스 이런 뭔가 이렇게 장식도 있고요. 가방에다가 센스 있게 이렇게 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주셨어요. 와, 대단하시네 진짜 이 정성이.
안 돼, 하나.
네, 계속 열어달라고 하고 안 되면 안 된다고 승질내고.
이제 퓨퓨퓨 되는.
삐삐삐
하루 꾸루 꾸루.
야, 이거 하나짱 건데 하나짱 가방 안에 들어있었어요.
袋みたいやね。すごいな、これ。あ、すごいな。
이거 이 가방 안에, 음, 여기 안에 어, 이렇게 뭔가 옷이랑 젓가락도 있네요.
あ、花ちゃんこや。すごいな、これ。
팬더 젓가락.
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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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어봐야겠다.
음.
아, 하나ちゃん出してみ。
와,
あ、かわいい、パンダちゃんの髪くくるやつじゃん、はなちゃん。
뭐?
こここってあげようか、ここ。これ솜사탕。あ、いや、솜사탕。
솜사탕이야?
그 ふわふわ하는 거.
어, 어, 솜, 솜사탕 만질 수 있는.
솜사탕이었나? 솜사탕. 어, 맞아, 맞아, 맞아.
싫어.
귀여워. これちょっとかぶってみようよ。かわいいよ。
엄마랑
これ後でかぶってみよう、これ。
야, 토끼 비니, 그리고 어, 팬다 양말도 보내주셨어요.
어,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네, 이렇게.
이것도 라핑을 해주시는 것 같아.
네, 직접 어, 팬다, 팬다 스틱, 팬다 이 테이프로 직접 이렇게
なんだ。예.
이거 누구 거야?
어, wrapping도 해주시고, 이거 전부 하나 거야. 이거 긴 양말도 있고요. 네. 어, 올 하나 거.
이거 누구 거야? 이거는?
하나 거.
이거 하루.
하나 짠 너. 잼보 하나 짠 너.
야, 귀여워!
오, 팬더.
<laughs> かわいいな、これ。かわいいな。すごい、はなちゃんの。
하나잖아.
これはるちゃんのじゃない？
산타클로즈, 이거 산타클로즈가 선물해줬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다, 달 모양.
そうやね、お星様やね。
호시사마가 누구 걸까요? 어?
あ、はるちゃん。
어, 하루짱! 하루짱!
응, 하나잖아.
これは, これは 하루짱のです.
こっちがはなちゃんのじゃ、こっちがはなちゃん、こっちがはなちゃんのじゃ。あ、はなちゃんのいっぱいあったか、はなちゃん。これはなちゃん。
하나잖아.
はなちゃんのこれ。
이거 하나 거잖아. 이거 하나 짱 너.
これはなちゃんのいっぱいあった よ。
아니, 하나가 이거야.
あ、一緒に開けてみよ う。
응, 이거 열어보자. 하나 거 열어보자.
하나잖아인데.
あ、はいはい。開けてみようね、ほんなら。
어떡하냐, 하루야.
あ、これも同じ。わたあ め。
그러니까 그거 하나면 만족스러워.
じゃあ、はるちゃんとお揃い。
하나잖아?
ん？あ、これははるちゃんのです。はるちゃんのはくまさんです。はるちゃんパンダさん。
하루짱.
はるちゃんのはどこにあった？はるちゃんのどこ？それがいい、それがいい。それがいい。
어, 이것도 젓가락. 아, 포크 세트.
かわいい。かわいい。
이거 누구 거야?
これこれがいい、これがいい。
아빠, 아빠 하나 또 열어볼 거야.
これ一個あげるわ、ほんなら。
음.
じゃあこれで開け てあげるわ、これ。
이거 아빠, 이거 아빠, 아, 혼자 열어볼 거야.
자, 하나가 열어보세요.
어, 귀여운데?
아티스트 모자. 아, 아주 잘 어울리네요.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야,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음. 자, 이거는 아마 저희 거 같은 느낌이.
어, 엄마です。
はい.
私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やー、大好きです。
와. 야.
사랑합니다. 와, 嬉しい。
엄마 양말.
かわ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따뜻한 양말.
いやー、네가 좋아하는 색깔. 어, 되게 따뜻해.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이거는 아, 아빠.
아, 역시 카메라가 가방에 딱 보이죠?
아, 그래.
아, 카메라가. 아, 뭔가
아, 그래.
거예요.
아빠를 상징하는 느낌이네요.
이거도 먹을 거예요.
음.
언제나 멋진 영상 감사합니다라고.
아, 이해, 이해.
와, すごいな. 어, 어, 이거 커피네, 커피.
야, 역시 커피.
야, 브라질, 과테말라, 에티오피아.
아, 블렌딩 커피인가 보네.
블렌드 커피 블론드.
아, 분쇄가 돼 있네요. 네. 이거는,
먹을 거예요.
이거는 저게 뭐야. 드립, 드리퍼에다가 해가지고 먹는 커피네. 감사합니다.
와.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오, 자기가, 자기가 갖고 싶어.
오! 어, 오늘 제, 어제 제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아, 비니 좀 살까 지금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laughs> 어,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 쓰고 다닐게요. 네. 어, 예, 아, 네네네네.
벗을게요. <laughs> 어, 야, 거의, 야, 저, 아, 귀여우네.
아, 이것도, 아, 정말 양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어, 제 나이에, 아, 제 나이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귀엽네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플라이야, 내 후리스 플라이야.
어, 이거는, 어, 동결과자. 동결과자 많이 보내주셨고, 여기도 과자랑 이것저것 보내주셨어요.
와.
어, 비스코.
비스코! 우와, すごい。わ、パプリコミニね、パクパ、パプリコすごいな、これ。いやー、すごい嬉しい、すごい。粒あん、粒あん、あんこです。
아, 그렇구나.
あんこと、あ、嬉しい。
앙코구나. 야,
あんこ、しっとり。ボロネーゼ。 어, 파스타 소스.
어, 안판만.
파스타 소스です. 어, 아, 그걸, 이거, 이거 하나가, 하나가 이거 안판만 치즈 카레를 이거 되게 좋아해.
오,
카레, 아니온 카레. 아, 안판만 카레. 하나ちゃん好きなアンパンマンカレー。わー、すごい な。
어, 여기 녹차.
어, 녹차.
녹차도 있고.
오, 이거茶.
여기 또 카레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야, 비프 카레.
어, 비프 카레. 역시 일본은 카레가 좀 유명하네요. 어, 이거는 뭐죠? 컵 누들?
어, 누들です. 미니 누들.
아, 미니 누들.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누들이고, 이건 이제 볶음밥 할 때 후리가케 같은 거 세-,
우와. 와, 우와, 약간 눈에, 우와, 작은 과자.
볶음밥 할 때 넣는 거.
우와, 이거.
이거는, 오, 이거는 아마도 미소시루 같은 건가요?
懐かしい。
라면이죠?
어, 미소라면.
어, 아, 미소라멘.
초등학교 때, 그,給食 그 런치 타임 해서 그거.
아,
점심 때 이거 나왔어.
아, 이런.
우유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는 진짜 맛있어.
진짜 회사가 오래오래, 진짜 일본에 있는 제과 회사는 다 오래됐나 봐요. 보는, 보는 즉, 보는 족족 그냥 하나 엄마가 다 어렸을 때 먹어봤다고 그러고.
이거 이거 봐봐라.
어, 이거는 그냥, 에, 어, 이거는 부셔 먹는 건가?
어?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
아, 아니다. 이거 그제, 그저께 이렇게 카파에다가 넣고 물 넣고
아, 넣어서 물 넣고.
오가자.
코, 코토 코토.
스프 です. 아, 편지.
짓구리.
아, 이거는 이따가
아, 편지는 네.
이거これだけ。
네. 음, 이건 많이 봤던 것 같고요.
와, 크리스마스 카드.
어, 크리스마스 카드.
크리스마스 카드です.
그만하잖아.
이건 여러 가지 어디다가 이렇게 넣어서 먹을 수 있는 뭐 뭐라고 해야 되나, 팥 앙금 같은 건데, 앙금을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빙수, 빵에다 이렇게 넣어서 먹어도 되는 그런 건가 봐요.
와, すごい. 근데 이렇게 우리 네 명 선물을 준비하시는 거 되게 힘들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시간 많이 들여서 보내주셨을 거란 말이야.
어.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빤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와, すごいな。
저희 아껴서 먹을게요. 하나야, 이제 마지막 인사하자, 보리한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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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다음 주에 또 만나.
음.
뚜야, 뚜야, 꼬미, 빠꼬, 뿌이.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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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이거 잡아. 이제.
우와.
자, 이거 잡아. 아, 아빠 엉 해봐.
엉.
여기, 여기 그게 엉.
고.
いるいら
가자.
엄마, 이거 고구마도 있네?
이거 뭐지? 이거 하나가 빼게, 이것만. 하나 이것만 뺄게.
응. 아주 적극적이야. 하나짱.
응, 아빠.
あなちゃん、それ食べんよ。
다행이다.
す ごい。
오늘은 그 사람이
あっち、夫婦して食べ。
치즈 크러스트. 음, 아!
はい、あなちゃん。
나 하나 짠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 <laughs> 야, 누나 이렇게 잘 먹는데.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직이야.
거기야 뭐야?
음, 맞아. 응?
はなちゃんも。だーする？
어, 아, 이거 아파. 바로 아파. 조심해.
아빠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아까 가데.
응. 응.
하나 여기 가자. 어, 하나 엄마 거 와.